안녕하세요. 옥천참기름방앗간 참기름장인입니다. 이제 다 컸다고 안심하고 있던 큰딸이 갑자기 국산 볶은 보리차를 끓여 물처럼 먹어야 한다고 보리를 볶아달라고 합니다. 공부하느라고 항상 끼니가 일정하지 않고 라면과 인스턴트 음식, 아주 매운 것을 좋아하는 큰딸이라 위장병이 생겨 병원에 갔는데요. 선생님이 국산 볶은 보리차를 끓여 물처럼 먹으라고 한다고 해서 국내산 알보리를 볶아 볶은 보리차를 만드는 중입니다. 한때는 배고픔을 달래기 위해, 생존을 위해, 살기 위해 먹었던 보리, 이제는 건강식품으로 곡물로 더 인기가 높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보리차를 가장 좋아합니다. 평소 율무차와 함께 물처럼 먹었는데요. 이보다 더 좋은 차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이보다 더 맛있는 물은 없는 것 같아요. 시원하고 개운하고 맛있고 탈나지 않는 보리차는 물처럼 먹으면 더 좋습니다. 옥수수, 밀, 쌀, 다음일 보리일 정도로 세계 생산량을 보면 주요 작물입니다. 보통 가을에 파종을 하여 겨울을 나고 다음 여름에 수확합니다. 보릿고개라는 말 들어는 봤어도 겪어보지는 않았는데요. 가을 수확하기 전 먹을 것이 떨어져 살기 위해 이 보리를 먹었던 우리 조상들에게는 꼭 필요했던 곡식이었습니다. 살기 위해 먹었지만, 배고파서 먹었지만 맛이 없어 먹을 것이 풍요로워지면서 서서히 잊혀져 간 보리는 웰빙이라는 단어와 함께 다시 주목을 받게 되죠. 배고픔이 아니라 건강이라는 화두를 가지고요. 편리함에 밀려 사라질 것만 같았죠. 정수기와 생수의 등장으로 이제 보리차를 끓여 물로 먹는 것은 사라질 것 같이 보이는데요. 지금도 여전히 물 한 잔의 건강을 이야기하며 여전히 많은 분들이 이 보리차를 즐깁니다. 그중 저도 한 사람입니다. 보리차에는 단백질과 섬유질이 많습니다. 특히 보리는 수용성 섬유질인 베타글루칸 함량이 으뜸인 곡물입니다. 콜레스테롤 안정 등 다양한 효능이 있는 성분이라고 합니다. 보리차에는 각종 미네랄과 엽산이 풍부합니다. 보리차에는 각종 아미노산이 많아요. 그리고 프리바이오틱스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프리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을 돕는 프리 프로바이오틱스의 먹이를 말한다고 합니다. 보리에 들어있는 섬유질은 프리바이오틱스 작용을 한답니다. 보리차에는 다양한 지방산이 많습니다. 그리고 콜레스테롤은 들어있지 않아요. 콜레스테롤을 개선하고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고 혈당 수치 조절을 해주고 항암 작용에 좋고 소화를 돕고 장을 튼튼하게 하고 변비에 좋고 체중 감량을 위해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에게 좋습니다. 담석에 원산지는 국산이고요. 유통기간은 일 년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믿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우리나라 국산 보리를 사용해서 바로바로 건강하게 볶는다는 것이죠. 적은 양으로 많은 보리차물을 진하게 끓여내기 위해 많이 로스팅을 하는 경우를 보는데요. 그렇게 로스팅하는 것보다 건강하게 은은한 맛과 향, 풍미가 나게 볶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볶아두고 포장을 해두고 파는 오래된 것보다는 바로바로 예약하셔서 신선하게 바로 볶는 보리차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곡물은 신선도입니다. 신선도가 좋아야 품질이 좋습니다. 보리차를 끓이는 방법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주전자에 물을 붓고 먼저 끓여준 후 끓어오르면 보리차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은근히 끓여주는데요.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 지난 후 어, 불을 꺼주고 또 삼십 분 정도 지난 후 어, 보리를 건져주면 더 맛이 좋아집니다. 보리를 건져주면 어, 보리차 물 색이 깨끗해지고 맛은 더 개운해집니다. 제가 끓여 먹는 방법입니다. 겨울에는 따뜻하니 차로 먹으면 정말 좋은데요. 보리의 양을 좀 많이 넣어주고 은근히 오래 끓여 구수하고 은은한 맛과 풍미를 내려고 많이 노력해 끓입니다. 이제 가을 날씨가 제법 쌀쌀합니다. 추워지겠어요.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한 보리차물로 건강을 챙기시면 좋을 시기입니다.